창세기 41장입니다. 38절. 바로 왕이 요셉을 두고 한 말이죠. 창세기 41장 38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아멘. 성령 충만이냐 악령 충만이냐, 둘 중에 하나겠죠. 영적인 서밋, 사단의 서밋이냐 요셉같이 하나님이 쓰시는 서밋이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 세상은 지금 영적 전쟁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살고 있지만, 그렇잖아요. 우리가 세상에 살고 있지만 사단의 나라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사실을 모르면은 왜 어려운지, 왜 망하는지, 왜 고통당하는지도 모르고 평생을 이렇게 삽니다. 지금도 여러분이 꼭 명심해야 될 것은 마귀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권세가 깨졌을 뿐이지 지구 종말까지 발악을 하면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바울이 빌립보 지역에 들어가서 루디아를 만나고 루디아 집에서 이제 다락방이 열렸습니다. 말씀 운동이 열려서 빌립보 지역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빌립보 지역에 원래 망대를 세우고 집을 짓고 있던 이 마귀가, 이 귀신의 조직들이 흔들리죠. 그러면서 귀신 들린 여종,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을 향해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다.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다. 이걸 몇 날 며칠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그건 뭡니까? 실제로 한 지역을 장악하고 영향을 주고 있는 이 사단의 나라, 견고한 마귀의 진, 그리고 귀신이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죠. 개인 속에 수천 마리가 들어가세요. 마가복음 5장에 보면은 군대 귀신 들린 자, 그러기도 하고요. 사울 왕에게 악신이 들리기도 하고요. 가룟 유다에게 귀신이 들어가서 예수님을 팔 생각을 주고, 그러니까 이렇게 실제로 귀신이 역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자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성경에는 세 가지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 이걸 모르면은 성경 전체를 모릅니다. 첫 번째 사건이 뭐냐? 마귀가 출현한 거예요. 이게 계시록 12장에 보면요, 하늘에서 큰 전쟁이 있었는데 타락한 천사가 땅에 떨어져서 분을 품고 떨어져 가지고 기회를 보고 있다가 뱀에게 들어가서 하나님이 만드신 첫 번째 인간을 유혹해서 단번에 꺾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버린 겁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떠납니다. 불순종으로. 그게 에덴 동산 사건입니다. 실제 사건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이 죄를 범하여 그렇게 된 겁니다. 그 죄는 윤리도덕적인 죄가 아니고요, 하나님을 떠난 원죄입니다. 하나님 모르는 죄, 하나님 떠난 죄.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신분이, 소속이 마귀에게 딱 걸려있는 거예요. 그때부터 고통이 오기 시작한 겁니다. 예. 인간이 마귀에게 장악돼 있어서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길을 잃고 방황하는데요. 우상 숭배하고 돌 보고 절하고 나무 보고 절하고 형상 만들어 놓고 사상 앞에 전혀 보고 모르는, 그때부터 인간에게는 끊임없는 재앙이 오기 시작한 겁니다. 집안에 우한 질고가 닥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6장에 보면 두 번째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네피림 때문에 모든 사람이 생각하고 계획하는 것이, 마음에 계획하는 것이 악하고 육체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을 작정하십니다. 심판. 물로 심판하십니다.
그게 노아 홍수 사건입니다. 그 노아 홍수 사건 왜 하나님 심판을 하셨냐? 네피림이 있었다. 네피림. 네. 이 정도로 사단이 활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영적인 사실을 모르면요, 어려운 겁니다. 계속. 그래서 세 번째 사건이 오는데 창세기 11장 1절에 8절에 바벨탑 사건이 있다고 합니다. 그 사람들이 이름을 내자, 더 높아지자, 복음 없는 출세, 성공을 향해 막 달려가는데 그게 전부 바벨탑이라 나중에는 무너집니다. 복음 없는 성공은 다 무너집니다. 결국은 무너집니다. 정치도 권력도 경제도 뭐든지 간에 하나님 없는 지식, 하나님 복음 없는 성공은 다 무너집니다. 바벨탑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기록된 이 세 가지 사건, 이걸 알고 그 해결책, 창세기 3장 문제 해결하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실 것이다. 이걸 보고 원시복음 그렇게 말합니다. 원시복음은 처음부터 주신, 처음에 시작된 복음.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즉시 해결책을 주신 거죠. 구원의 길을 말합니다. 이걸 말했다 이거예요. 구원의 길을. 창세기 3장 사건을 해결할 답, 그리스도, 구약의 메시아. 그리고 노아 홍수 사건을 해결할 답이 방주입니다. 방주운동. 그 방주는 오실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구원의 방주. 누구든지 방주 안에 있으면 살아요. 누구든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걸 아는, 이 인간의 문제, 근본 문제와 해답을 아는 한 사람, 이게 아브라함입니다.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 부르시고 복의 근원이라고 하시고, 그리고 너로 인해 그 복음 가진 한 사람을 통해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이 언약을 붙잡고 아브라함이 단을 쌓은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복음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 가지고 기도하는 이 시간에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개인에게 그리고 그 지역과 현장과 가문에 집을 짓고 있고 요새를 세우고 임금 노릇을 하고 왕 노릇을 하고 있는 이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릴 답을 40일 동안 말씀하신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이걸로 하나님의 망대를 딱 세우셔야 됩니다. 여러분 안에. 그리고 하루에 3번 식사하잖아요. 그것처럼 영적인 리듬을 찾아야 돼요. 일어나자마자, 그리고 낮에 주무시기 전에 반드시 하나님이 주신 힘을 얻고 깊은 기도 속에서 여러분이 집중을 하시면요, 모든 흑암의 세력이 결박되고 성령이 역사하시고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걸 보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요셉처럼 가는 곳마다 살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축복을 우리가 회복하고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취되는 말씀 하나를 가지고요, 가는 데마다 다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이 시간에도 여러분이 중심을 아랫배에 딱 두고 그러면서 계속 호흡 속에서 우리 말씀 듣고 기도하면요, 몸을 살릴 수 있습니다. 뇌를 살리고 몸을 살리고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시간에, 그죠? 여러분의 모든 걸 살리고 가정도 가문도 교회도 살리고 현장도 살리는, 그런 살리는 역사가 요셉이 가는 데마다 살리는 거예요. 이 축복이 여러분에게 되시기 바랍니다. 근데 모르잖아요. 이거 아는데 모른단 말이에요, 실제로. 그래서 사건을 통해, 문제를 통해, 만남을 통해, 갈등을 통해 하나님은 실제로 알게 만드시는 거죠. 근데 교회 안에 또 여러분이 있는 현장 안에 뭐 이런 문제 저런 사건 일어나고 그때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뭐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 사실을 언약을 딱 붙잡고요, 영안을 뜨고 기도하면 다 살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걸 보고 삼응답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계속 누리면 만들어져요. 플랫폼이 딱 만들어져요. 그걸 보고 세팅 개발합니다. 뭐 성경에 있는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이 전도자는, 그죠? 전도자는 모든 문제, 사건, 갈등이 전부 응답이라 이게. 하나님이 메시지를 주시고 그 메시지를 성취하시는데 이 메시지를 사실화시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세상 나라, 하나님의 나라, 사탄 나라, 이 메시지 들었잖아요. 근데 실제로 아니 바울과 같이 현장에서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고 그 예수 이름으로 귀신이 떠나가고 그 여종이 치유되고 이런 일이 탁 벌어지면요, 사탄의 나라, 실제 마귀의 역사. 그러나 예수 이름의 권세, 하나님의 나라, 이게요 확인이 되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걸 보고 사건 캠프 이렇게 말하는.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상황, 이 하루를 지내시면서 이런 모든 문제 사건을 전부 복음 눈으로 보시고 말씀 성취의 눈으로 보시고 전도의 눈으로 보시면 틀림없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보면은요 다 이해가 된다니까. 예. 이해가 돼야 수용이 될 거 아닙니까? 예, 수용이 되잖아요. 그리고 수용이 돼야 초월이 되죠. 그 초월하지 않고 거기 묶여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죽는 거죠. 여러분이 요셉과 같이 여러분이 계신 모든 현장에 선교사라는 생각, 믿음을, 확신을 갖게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다 살아나는 거예요. 예. 우리 렘넌트들은 학교에 하나님이 선교사로 보내신 거예요. 우리 청년들은 여러분 현장에, 직장에 선교사로 보내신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누려야 될 최고의 응답은 뭐냐? 영적 서밋이라. 하나님의 영에 이같이 감동된 자를 본 적이 없다. 그 정도로 여러분이 확신과 능력과 힘을 얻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제일 쉬운 겁니다. 우리가 108번을 엎드렸다 폈다 그렇게 기도해야 얻으면 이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죠? 108번 해보세요. 얼마나 힘들겠는가.
윗몸 일으키기 한 30번 해보세요. 얼마나 아픈데요. 100번 해보세요. 그렇게 하면 성령 충만을 주신다. 뭐 힘들잖아요. 근데 그거 아니거든요. 오늘 여러분이 믿고 구하면 성령 충만을 받으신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여러분이 길게 내뱉고 천천히 들이쉬고 이러면서 호흡이 기도가 되게 만드시라니까. 예. 그래서 뭐 해야 됩니까? 지금 세계 교회 문 닫고 있고요. 주일학교 없어지고 있다니까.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문 닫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명심해야 된다니까요. 이 마귀는 들끓어. 예, 들끓고 있어요. 말세지말에 발악을 한다니까. 근데 그게 뭡니까? 겁먹어서 그래요. 자기 때가 가까운 줄 알고. 아무 힘이 없어요. 권세가 깨졌기 때문에. 근데 뭐냐? 믿음이 약하고 염려하고 확신이 없는 자를 타켓으로 삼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확신을 가지셔야 된다. 뭔 확신입니까? 나는 하나님 자녀. 나는 Remnant. 나는 전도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렇죠? 성령 충만으로 모든 것을 수용하고 이해하고 초월하고 살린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굉장히 중요한 교회입니다. 우리는 막아야 됩니다. 세계 교회 문 닫고, 그죠? 이 지역의 교회들 문 닫고, 지금 교회 아이들이 없어지는, 주일학교 없어지는 이 판국에, 그죠? 하나님이 이렇게 날마다 구원받은 자를 더해가시고, 그죠? 부흥케 하시는 하나님 은혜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나 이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망대로 서고, 예, 그리고 다니엘처럼 사무엘처럼 이제 답주고 살리고 전달해야 됩니다. 사무엘이 그죠? 미스바로 모이라 이래놓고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 예. 이스라엘 백성 모든 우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걸로 끝난 게 아니고 다윗 찾아가 렘넌트를 키우고 언약을 전달한 겁니다. 이제 여러분이 일어나서 빛을 발하시고요. 전달하세요. 예. 이제 여러분 속에 망대가 세워졌으니까 이제 전달하시라니까. 예. 우리 성도들 옆에, 그죠? 좀 방치되어 있고 낙심하고 있고 확신이 없는 성도들이 있으면 여러분이 이 축복을 전달하고 살리고, 그게 굉장히 중요한 전도운동입니다. 그런 시간표가 왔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전부 사역자로 세워지고 일어나야 됩니다. 속지 말고 성령 충만하면 다 이깁니다. 성령 충만으로 모든 문제를 다 이겼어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끝났고 오늘 하나님의 나라 누리고 성령 충만으로 증인 되리라 그랬습니다. 그렇죠? 오늘 꼭 기억하시고요. 여러분이 여러분 현장에 선교사하고 여러분 한 사람 통해 모든 걸 다 살릴 수 있음을 믿게 되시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모든 것을 살리는, 가는 곳마다 살리는, 세계를 살리는 망대가 우리 안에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이제 빛의 망대로 세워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저주 세력과 흑암 세력이 결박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